Thank you.
천구백사십육 년 프랑스, 당시 주목받던 패션 디자이너 바로 이 두 사람.
시가 해요. 고마워요.
둘 사이에 감도는 묘한 분위기의 정체는? 그렇다, 이 둘은 강력한 라이벌이었던 것이다.
이보게 레아르.
성공하더니 말투도 느끼해진 거만한 자크 에임.
빨리 컬렉션 준비 잘 되어 가나?
승재의 거드름에 패자는 조용히 열받을 뿐이었고 억울하며 성공하는 수밖에 없었다.
어, 하사는 거. 어?
어, no way, no.
다음 콜렉션에선 기필코 자크 에임을 누르겠다는 신념 하나로 고심하는 레아르.
어, 어우, 너무 컨트리 시골풍.
하지만
어우, 무서워요, 무서워. 어우, 어우, 이거, 어우, oh, no. 어우, 나의 패션 감각이 완전히 날 버리고 도망갔어요. 어우, 난 어떡해요. 어우,
조급해진 마음만큼 획기적인 아이디어는 좀처럼 떠올라주지 않았고 레아르는 점점 불안해지고 있었다. 며칠 후 레아르의 운명을 뒤바꿔 놓은 건 놀랍게도 뉴스 속보였다.
언저리 뉴스 속보입니다. 어제 디자이너 자크 에임의 패션 발표회가 성황리에 끝났습니다.
루이 레아르 씨, 약오르시죠? 네.
메롱이랍니다.
그때 열받는다고 티비를 끄지 않은 것이 레아르에겐 천운이었고,
다음 속보입니다. 오늘 낮 태평양 마셜 군도의 섬들 중에서 하나가 사라졌다고 합니다.
뻥이랍니다.
어우, 유레카예요. 바로 그거예요. 자르는 거예요.
뉴스를 보자마자 유레카를 외친 루이 레아르는 오 일 후 패션 발표회에서 대성공을 거두는데, 그를 성공하게 만든 뿅뿅뿅! 뉴스에서 영감을 얻은 이 패션 아이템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 표인봉 씨가 지금 웃고 있습니다. 네. 아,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저 웃음. 예.
어, 저는 저 상황을 너무 자세히 알고 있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가슴이 벅차오르네요.
아, 아, 오늘 그러니까 처음이죠?
네.
처음으로 지금.
네.
알고 있어요?
예, 자신 있는 문제가.
그런 정답을?
예, 영감이 확 와가지고 말이죠.
네네.
자르는 건 미니스커트, 미니스커트 아니에요?
그러, 아, 미니스커트.
저, 저 시대? 저 시대 때 뭐 천구백사십육 년이면 그 미니스커트 그, 저 때부터 이제 나오기 시작한 거고.
예.
연도 얘기하지 마세요. 연도 약해요.
<laughs> 미니스커트예요, 미니스커트.
네.
네.
그러니까 루이 레아르 씨가 이제 생각해낸 게 미니스커트다. 그 뉴스에 어떤 내용이 나왔길래 그 미니스커트를 생각했을까요, 근데?
자른 게
예.
자르잖아요.
아.
치마만 잘랐을까요?
예?
치마만 잘랐을까요?
아, 머리도 자르고 뭐 다 잘랐겠죠.
라는 생각이 언뜻
<laughs>
드네요.
뭐 여러 가지를 자를 수가 있는데
네.
그렇죠.
일단 어, 가정할 수 있는 부분이 우리가 이제 옷을 이렇게 입으면 이게, 이게 소매가 있지 않습니까?
예. 소매가 있죠.
예. 사실 이 소매는 요즘 여기 계신 분들 다 점잖으신 분들이라 그러니까 여기를 안 자른 걸 다 입으셨는데 여름만 조금 되면은 사실
민소매인가 보다.
네.
음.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 이걸 다 잘라버립니다.
어.
잘라버리거나 잘라진 걸 삽니다. 그죠? 둘
그렇죠.
네네.
조향기 씨 옷도 지금 잘랐는데
중에 예.
거의
커튼을 친 거죠?
예, 조야 조향기 씨 같은 경우는 좀 특별하게 자른 거죠.
예.
네, 여기 여기를
요렇게도 잘랐지만 요렇게도 잘라서 예,
예.
잘라가지고.
이렇게 하여튼
맞는 거예요, 정말?
네. 처음으로. 그러니까 그전에는
예, 정답이었어요.
아니, 그거 상당히
계속 긴, 소, 긴 소매였는데 이걸 잘랐다.
네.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여자의 드레스에서 이제 그 기니까 이걸 이제 팔을 자르거나 소매를 자르거나 근데 여담으로 들으세요.
어. 예, 예. 네.
그것도 있고 아까 뉴스에 뻥이라고 그랬거든.
그래요, 뽕.
예, 예.
그게 뻥을 넣은 거 아닌가.
아, 저 정답이요.
네네. 예.
그 팔 자른 미니스커트 원피스.
팔을 잘라요.
아, 아니, 소매를 자른.
아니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저는 수영복을 생각을 했어요.
예, 수영복.
예.
그럴 수도 있지.
어, 수영복도 괜찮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수영복인데 수영복을 잘랐다고 그랬잖아요.
네네.
비키니!
그러니까 비키니를 얘기하는 건 줄 알았어요.
비키니.
어.
수영복을 잘랐다고 그랬잖아요.
음.
잘났다.
네네.
비키니 장이라고 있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 그건 왜 비키니 장이에요? 누가 좀 알면 얘기 좀 해주세요, 나.
글쎄, 그, 그 장이 좀 간편해서 또 비키니장이라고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아, 진짜
예.
문제 답이 비키니장으로 왜?
궁금해요. 아니, 나 궁금하니까.
자, 조향기 씨. 예.
근데 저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궁금하네.
핫팬츠 이런 핫팬츠에
아, 비키니장.
아까 팔도 벗었다면서요.
민소매. 나 속옷.
속옷을 잘라요?
아니요, 속옷으로. 속옷. 그러니까 옷이 아닌 속옷.
이렇게, 이렇게, 예전엔 속옷이 이렇게 여자도 사각이었잖아.
네.
그 삼각으로.
아, 진짜요?
아, 사각이었어요, 예전엔요?
뭔가 이렇게 사각 팬티에 막 뭔가 이렇게 입었을 것 같아.
사각, 사각이지 않았어요?
그 언제 봤어요, 그런 걸?
참.
아, 나 왜 이렇게 모르겠지?
비키니장 좀 가르쳐 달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조향기 씨는 속옷이다. 그러니까
아니요.
아, 속옷이라며.
루이 레아르 씨가 속옷을
어, 머릿속에 왜 계속 비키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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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비키니 수영복.
비키니 수영복. 갑자기 또 마음이 변하네요.
어, 되게 어렵네요.
네. 예.
헷갈리네요.
자, 과연 루이 레아르 씨가 생각해낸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 확인하시죠.
천구백사십육 년 유월 삼십일 미국의 핵폭발 실험으로 아름답던 한 섬이 폐허가 된 것에 전 세계인은 엄청난 분노와 충격을 토로했는데 그 섬이 바로 비키니 섬. 뉴스를 보고 레아르가 고안한 것은 바로 비키니였던 것이다. 비키니 섬이 한 방에 날아간 것처럼 비키니는 배와 다리 부분이 과감히 잘려나간 형태. 오랫동안 원피스 수영복만이 건재했던 당시 패션계에 레아르의 투피스 수영복 비키니는 획기적이다 못해 충격적인 것이었고, 콜렉션에서 폭발적인 주목을 받으며 레아르는 하루아침에 전 세계적으로 유명 디자이너가 되었다.
오, 비키니 나의 success 들어가죠. 오, 비키니 브라보.
어쨌거나 그들의 치열했던 경쟁은 비키니라는 세계의 발명품을 낳고서야 끝이 났다. 하지만 신체의 구십 퍼센트를 노출하는 비키니는 당시 퇴폐와 외설로 일축됐고 보수적인 분위기에서 누구도 선뜻 비키니를 입으려 하지 않았다.
오, 언니, 오.
천구백오십 년에 접어들어 과감한 노출 패션을 선보인 유명 배우들에 의해 다시 비키니가 주목받기 시작. 천구백육십 년대부터는 본격적인 비키니 시대가 도래 젊은이들 사이에 선풍적인 인기몰이를 하며 대중화됐다. 이후 신축성이 좋은 원단들이 속속 개발되면서 수영복이 한결 작고 다양해졌는데 여성들만의 특권 비키니는 현재 수영복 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각광받고 있는 인기 패션. 과감하고 자신 있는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비키니, 뜨거운 시선을 사로잡을 올여름 유행 패션은?
어, 지지난해부터 인기를 끌어오던 줄무늬랑 체크, 그다음 니트가 많이 선보이고 거기다가 가장 큰 포인트로 올해는 꽃나염이나 아니면 나비 문양 같은 화려한 나염이 많이 두각이 될 거예요. 그리고 스타일 같은 경우는 비키니를 주로 하되 그 위에 덧입는 탱크탑이라고 하는 스타일이 아웃웨어 성향을 좀 지향을 하면서 좀 더 발전을 해서 다양하게 선보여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한섬의 충격적인 폭발 사건과 팽팽한 라이벌 의식의 절묘한 만남으로 과감하게 탄생한 비키니. 지금까지도 폭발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비키니의 도발적인 변신은 계속될 것이다. 쫙.
네. 아, 그 핵실험으로 인해서 그 섬 하나가 날아갔습니다. 그 섬의 이름이 바로 비키니 섬이었어요. 그 뉴스를 접하고는 아, 잘라야겠다.
어.
예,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 비키니는 근데 그 남자들한 여자들한테 더 사랑을 받고 있는 건가요? 아니면 남자들한테 더 사랑을 받고 있는 건가요?
남, 남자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는 거죠.
아무래도 남자 쪽이 득을 보지 않겠어요?
그럼요.
예. 어쨌든 그렇게 입어주면 고맙죠. 예. 괜찮습니다, 저희는. 네.
나는 제일 작은 비키니 수영복을 본 게 기억이 나는데 딱 티스푼 두 개였습니다.
네.
아니 진짜예요.
어디서 보셨어요?